어쩔 수 없어. 오빠 봐봐. 나 아무것도 안 해. 오빠 영상밖에 안 찍어. 근데도 이래. 로리야, 뼈는 먹으면 안 돼. 로니야, 다 먹었잖아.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어쭈? 어머. 엄마 가져간다. 엄마 가져가. 뭐 또 왜? 엄마 가져간다. 엄마 가져가. 엄마 가져갈게. 어? 없어? 로리야. 노니 노니 노니. 노니 노니 노니. 맛있겠다. 눈이 앉아. 옳지.
오야.
고마워요. 로리야. 아, 이뻐. 아빠 나는 왜 안 주게?
안 되게.
나는 밤 라떼 시켰어.
왜?
지금 너무 활력이 좋아. 너무 귀여워. 좋아. 좋대. 같이 있고 싶대. 알았어, 알았어. 엄마 아빠랑 같이 있고 싶대. <laughs> 로리는 기분이 많이 좋아, 지금. 아이고, 이쁘네. 왜? 어디가? 뭐? 원하는 거 있어? 원하는 거? 알았어. 간식 하나 먹자, 그럼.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아파. 아이, 예뻐. 눈이 미안한데 순대곱창 못 먹어. 매워, 매워, 오빠.
어, 맵다.
맵지, 슬슬. 눈이는 여기 로리 애견 간식 파는 데 없나? 해봐. 어? 해봐.
안녕. 아이, 인사할 거야 말 거야? 취했어? 잘했어.
눈이야.
있어?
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루리 이쁘대. 아줌마가 이쁘다고 칭찬해 주셨어. 루리야. 기분은 어떠세요? 별로 안 좋으신가요?
좋아요.
루리 좋아요? 루리야. 루리 좀 풀어헤치고 놀면 좋은데.
아, 근데 누가 떨어져.
아이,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 <laughs> 웃는 게 너무 이뻐, 우리 루리는.
애완견의 정석을 보여준다.
왜? 루리? 반려견, 애완견보다 반려견이 더 좋은 거야.
자기가 로리 볼 때는 애완견이야. 반려견이기도 한데 애완견도 맞아.
왜?
응? 너무 로리 잘 놀잖아.
어?
로리 데리고 잘 놀잖아 자기가.
로리?
어.
사랑을 주는 거지, 그만큼 교감을 나누고.
로리도 그거 즐기는 거 같고.
로리?
응.
그 엄마 아빠랑 스킨십하고 같이 있는 거 좋아하는 거지.
아우, 저 기준보다 제일 제일 귀여워.
건전지. 이거 어떻게 할게? 일로 와, 로리가. 아, 이거 열어봐, 로리가. 아니, 열어봐. 로리네. 갑시다.
눈이. 눈이 눈이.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우리 추억의 장소 로리. 멋있다. 너무 이뻐. 너무 이뻐요. 눈이. 장면?
여기서 이렇게 쭉 안에 보이게.
아빠 찾아? 아빠 오신대.